음, 저 혹시 그 절창 재밌게 읽으셨어요? 그럼 이번 영상 스킵 좀. 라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락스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말이 다가오고 있죠. 그러니까 십일월 월말정산할 시간입니다. 이번 달에는 뭐 늘 그렇듯 핑계를 대면서 많이 읽지 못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또 좀 분량이 두꺼운 책들이 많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가볍게 아, 이번 달에 읽은 책 딱 둘러볼 건데, 아 일단 한 권에 대해서 할 얘기가 되게 많을 것 같긴 한데 좀 고민이 되긴 하네요. 음... 아, 걱정된다. 어떡하지? 뭐 현실적인 제 취향을 말하는 부분에 걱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시작해보죠. 느낀 바를 거짓말로 말할 순 없으니까. 아, 월말정산 찍기가 이렇게 마음이 무거운 건 또 처음. 네, 첫 번째 책은 파리드 자카리아의 역사는 어떻게 진보하고 왜 퇴보하는가. 아, 이 책 이번 달에 읽었죠. 제가 이번 달 초부터 읽기 시작해서 이동진 평론가의 이달의 책이었기 때문에 구매해서 읽어보았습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역사서고요. 입문서에 가까운 것 같아요. 제가 읽어보니까 자, 이 책에 대해서 먼저 좀 읽어보시로 생각하신 분들은 혹시 어렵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고 되게 두껍기도 하잖아요. 근데 일단 어렵진 않아요. 작품의 전반적인 이 역사에 대한 흐름을 짚어줄 때에 있어서 혁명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천육백 년대부터 어떤 혁명이 있어 왔고 그래서 어떻게 누군가가 패권국가가 되고 또 혹은 혁명이 실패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세세히 짚어주긴 하거든요. 근데 되게 큰 맥락에서 짚어주는 거다 보니까 자세한 내용들이 들어있다고 해도 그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물론 대부분의 혁명의 역사가 서구사에 치우쳐져 있고 동양사는 거의 다뤄지지 않는다는 점, 그러다 보니까 뭔가 자기들끼리만의 <laughs> 이야기처럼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뭐 그런 부분은 충분히 감안할 수 있는 거기도 하고요. 분량이 좀 많기 때문에 읽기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그만큼 뭐 역사에 대해서 또 세계사에 대해서 조금의 지식을 갖고 뭔가 알아가는 느낌이긴 했었습니다. 근데 좀 여담이긴 하지만 이런 책 역사서 같은 거 착 읽잖아요. 그럼 읽을 때는 오 하면서 읽는단 말이야. 근데 덮고 나면 생각이 안 나? 나만 그래? 왜 기억이 왜 자꾸 이렇게 기억이 싹 하고 사라지지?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런 역사서 입문서 같은 거 딱 읽을 때는 솔직히 얘기해서 한 권을 뭐 여러 번 읽고 제대로 파지 않는 이상은 그냥 계속해서 여러 매체를 통해서 여러 미디어를 통해서 반복 학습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역사서를 한 권으로만 공부하지 말고 이 책에서의 어떤 이런 시각에서의 역사를 보고 또 다른 책에서 다른 시각의 역사를 보고 교차 검증해 나가면서 지식을 까먹으면 채우고 까먹으면 채우고 하다 보면 언젠가 좀 단단하게 역사에 대한 인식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책 읽고 나서 지금 읽은 지 몇 주 됐으니까 딱 돌이켜보니까 무슨 내용이 있었지? 뭔가 혁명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긴 했는데요. 미국, 뭐 네덜란드, 정보혁명, 영국, 프랑스 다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아, 어렴풋하게만 남아있는 그런 느낌? 그럼에도 어쨌든 읽을 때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역사를 좀 큰 키워드로 잡아주다 보니까 입문서로 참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또 그래도 아주 오랜 역사부터 지금까지 천육백 년대부터 지금까지의 역사를 가장 최근까지 다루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후반부 재밌게 읽을 수 있긴 했었습니다. 근데 이 작품의 가장 큰 진입장벽은 뭐 역사서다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늘 말씀드리는 가격. 아, 가격 삼만 팔천 원. 진입장벽이 너무나 거대한 가격이죠. 와, 책 한 권에 물론 여러분도 동의하시겠지만 책이 저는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책 한 권이 갖고 있는 지식의 가치, 그 어마어마한 내적 가치, 마음의 양식, 이걸 위해서 몇만 원? 그렇게 큰 돈 아니에요. 밖에서 그냥 뭐 밥 한 번 먹고 뭐 비싼 거 한 번 먹고 사, 오만 원, 오만 원 술 한 잔 먹고 이런 게 날리는 거에 비하면은 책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건 맞아. 근데 그래도 삼만 팔천 원. 와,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제가 구매할 때도 진짜 큰맘 먹고 구매하긴 했었는데 이제 구매한 마당에 막 가격을 잃어버리고 있긴 하지만 아, 그래도 다시 보니까 아, 쉽지 않은 가격이긴 합니다. 그래도 역사에 대한 지식을 기본적으로 또 세계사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고 뭔가 세계사를 혁명이라는 키워드로 조명해보는 이러한 시각이 궁금하시다면은 읽어보시기에는 괜찮은 작품이라 생각이 들긴 해요. 읽으면서 뭐 수많은 인물들의 인용들이나 뭐 연도에 대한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넘쳐나긴 하는데 가볍게 넘기면서 저처럼 저번에도 말했듯이 약간 흐린 눈으로 <laughs> 이해할 것만 이해하고 그냥 역사의 흐름에서 캐치할 것만 캐치하고 아닌 건 빠르게 넘기는 뭐 그렇게 읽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어 제가 꿈에도 생각지 않았던 이동진 평론가 덕분에 제가 역사서를 한 권 읽게 되었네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책은 엔케이 제미신의 다섯 번째 계절입니다. 아, 제가 이거 이번 달에 읽었죠. 어, 문득 그냥 이번 달에 처음에 사탄탱고를 읽었나? 아마? 어, 이제 뒤에서도 이야기한 사탄탱고 읽다가 아, 좀 재밌는 거 읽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판타지나 에스에프나 뭐 읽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요게 마침 눈에 보이길래 제가 이거를 민음사 패밀리데이 때 오프라인 페대 때 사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읽어보자 해서 폈는데 어째 재밌긴 했었어요. 되게 페이지 잘 넘어가고 뭔가 초반부에는 이 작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초반부에는 되게 불친절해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이 세계의 용어들, 말 그대로 이 세계의 용어들이 많이 나오고 자기들이 사용하는 어떤 개념들의 이런 것들이 막 줄지어 나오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미리 알고 있지 않은 상태로 접하다 보니 아, 뭔 소리, 누가 누구야 뭐 이런 것들, 이게 뭐야 도대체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뭐 그런 것들은 의뢰 에스에프나 판타지나 어떤 작품이 그렇듯 중반쯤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대충 얘가 얘고 얘가 얘고 뭐가 뭐고 세계관이 어떻고 이런 것들을 형성하게 되니까 그래서 뒷부분에서는 크게 문제가 아니긴 했었고요. 다만 앞부분에서 조금 헤매는 부분이 있었다. 근데 이야기 자체가 재밌긴 했었어요. 뭔가 인물들이 서로 엮이면서 들어가는 방식, 그리고 후반부에 어떤 밝혀진 진실들 이런 것들을 보는 맛에서 확실히 이 판타지 쪽에서 이 엔케이 제미신이 휴고상을 세 번이나 휩쓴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했고, 이 작품이 제가 말한 대로 브로큰 얼스 트릴로지라고 해서 부서진 대지 삼 부작의 일 권이거든요. 제가 민음사 오프라인 페대 때 이제 한 권을 딱 사서 어, 그때는 이제 삼 부작인지 모르고 이번에 온라인 페대를 딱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 나 살 거 있나? 근데 최근에 중고책 많이 샀는데 아, 책 좀 그만 사, 미친 거 아니야? 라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근데 야, 그러면 요거 이, 삼 부작 사는 거는 요거는 괜찮겠지. 어, 싸게 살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딱 들어가서 제미신 부서진 대지 삼 부작 일 권 재밌게 읽었으니까 이, 삼 권만 사자 하고 딱 들어갔는데 단권을 안 판다.
나 여기서 약간 솔직히 조금 기분이 좀 그랬잖아. 근데 오프라인 페대 때 내가 일 권 단권만 샀는데 온라인 페대 때는 단권으로 안 판다는 게 아 조금 서운하더라고. 그래서 원래는 만약에 그렇잖아요. 제가 만약에 그 책 사기 시작했으면은 뭐 이것만 샀겠습니까? 당연히 뭐 세계문학도 조금 둘러보고 이것도 둘러보고 괜히 견물생심이라서 한 십만 원쯤 샀겠죠. 근데 다행스럽게도 아, 민음사 측에서 제 돈을 지켜주려고 제 통장을 어떤 걱정하는 그런 마음에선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단권을 안 판다길래 거기서 어? 하는 마음에 아무것도 안 샀습니다. 조금 쫌생이 같다, 그죠? 근데 그때는 기분이 좀 그랬어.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재밌게 읽긴 했는데 이, 삼 권을 바로 안 읽으면 까먹잖아요, 솔직히. 이게 연작인데. 그래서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언젠가 이, 삼 권은 중고로 구매해서 한번 읽어볼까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언제가 될지 또 모르겠어요. 그때쯤이면 진짜 일 권 내용 다 잃어버릴까봐 아, 좀 걱정이긴 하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책 재밌긴 하거든요. 판타지 문학 찾으신다면은 재밌긴 한데 사실 거면 여러분들은 한꺼번에 쭉 사시고 <laughs> 세트로 사시든 저처럼 일 권 읽고 나중에 까먹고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사실 거면 그냥 쭉 사셔라. 판타지 문학에서 제미신의 이야기가 워낙 높았다 보니까 음, 저도 확인하는 과정이었는데 아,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은 바로는 이, 삼 권이 더 재밌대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은 어떤 시리즈든 그렇잖아요. 딱 익숙해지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후의 서사들이 더 재밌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이, 삼 권이 더 재밌다는데 아, 난 언제 읽어보나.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더더욱 중고로는 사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근데 언제 구매하게 될지 또 저번처럼 중고 연락했다가 또 한 열 권 사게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 불상사는 있으면 안 되는데. 두 번째로 읽었던 다섯 번째 계절이고요. 이게 저번에 사실 제가 어떤 책 읽을까 이달에 읽을 책 뭐 이야기하면서 내용을 살짝 언급은 해드리긴 했는데 워낙 좀 방대한 내용이긴 해가지고요. 요약하기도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뭐 상세 설명이나 이런 것들을 봐도 단박에 이해가기가 좀 어렵긴 할 거예요. 워낙에 좀 이질적인 세계관이라서. 그래서 그냥 이름을 믿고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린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책은 클레오노스의 해리 오거스트의 열다섯 번째 삶. 네, 이 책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죠. 제가 이번에 어, 광고로 받아서 읽게 된 책인데 아마 어젠가 제가 이제 영상 찍는 게 목요일이고 어제가 수요일이었으니까 어젠가 영상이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서 이 책 전 개인적으로 육백 쪽이 넘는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재미있게 읽었고 말 그대로 펼치고 나서부터는 막 백 쪽씩 이백 쪽씩 쭉쭉쭉 읽어 나갔던 것 같아요. 어, 이게 회귀자에 관련된 내용이고 어떤 사람이 죽으니까 생을 다시 시작하고 똑같은 삶을 다시 이제 처음부터 쭉 나가는 내용을 계속 겪게 되는 것인데, 근데 그 과정에서 조금씩의 변화는 있기도 하고 또 이렇게 혼자가 아니라 결국에는 이 세계의 시간선에 개입할 수 있는 여러 인물들이 다른 일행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이야기가 확장되거든요.
어, 개인적으로 이 회귀자의 어떤 고충과 실질적인 어려움이라든지 되게 전지전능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점이라든지 생각보다 신경 써야 될 게 많다는 점, 뭐 이런 것들을 재밌게 읽을 수 있긴 했었습니다. 여기 옛날에도 나온 작품이고 사실 이번에 이렇게 recover 되면서 가격이 좀 오른 케이스인데 잘 읽히고 재미있는 시간여행 에스에프 찾으신다면은 뭐 더없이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거 관련된 더 자세한 내용은 지난 리뷰, 어제 올라간 책 추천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지금 어제 영상, 수요일날 올라간 영상에 이 책 댓글 열 개를 뽑아서 책 한 권씩 선물해드리기도 하거든요. 어, 그런 게 있었어? 지금 빨리 가서 댓글 남겨야지 라고 생각하시고 잊지 마시고 남기시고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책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그렇듯 일요일날 추첨할 거예요. 야, 좋다 좋다. 그냥 채널 구독만 해도 그냥 어? 댓글만 달아도 책을 그냥 막 받을 수 있네. 그냥. 아, 책을 퍼줘 퍼줘 그냥. 어쩌다 보니까 그렇긴 하네. 제 채널에서 원래 옛날에는 이런 이벤트를 많이 안 했는데 요즘은 이제 자꾸 그런 의뢰가 들어오기도 하고 저도 좀 요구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꾸 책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laughs> 생기긴 하네요. 좋은 게 좋은 거지. 많이 받아가세요 여러분. 음, 구독해봐야 뭐 남는 거 뭐 책이지 뭐, 안 그래요? 그래서 잊지 마시고 어제 올라간 수요일날 영상 올라간 거에 해리 오거스트 요거 기대평 다시고 책 운 좋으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책은 크라스노호르카이 라슬로의 사탄 탱고입니다. 아, 사탄탱고. 바로 요 책 사탄탱고. 어, 사실 이달에 제가 이제 이걸 온라인 독서 모임으로 꼽았죠. 왜 그랬겠습니까? 지난달에 노벨문학상을 받았으니까. 노벨문학상 받은 작가면 우리 한 번씩 읽어보는 게 당연한 거고, 작년에는 한강 작가 읽었고 그 전에는 연포세 같이 읽었잖아요. 다 좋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번에도 좋다고 이야기하냐면 그건 조금 사람마다 평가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뭐 어렵다, 아, 읽기 힘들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좀 공포처럼 <laughs> 떠돌던 책이기도 하고 작가기도 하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거를 딱 선정됐을 때도 내가 읽을까 과연 이걸? 아무리 그래도 안 읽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신 분도 있을 거고, 도전을 해봐야겠다 해서 앞에 좀 펼치다가 아 뭐야 라고 하고 안 덮으신 분도 아마 있으리라 생각이 되긴 합니다. 근데 뭐 그런 마음은 저도 충분히 이해하고요. 저도 읽어보니까 이게 쉬운 작품이 아니기도 하고 뭔가 서사적으로 큰 드라마틱한 변화라든지 뭐 기승전결, 떡밥 딱 회수하고 뭐 이런 것들을 기대하시는 분이라면 늘 그렇듯 이런 좀 난해한 작품, 뭔 얘기하려는가 이런 것들에 좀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저도 이 작품 이제 엊그제 다 읽어가지고 이제 모임을 준비해야 되는 입장이라서 아직은 생각을 충분히 깊게 하진 않았어요. 읽으면서 나름 괜찮고 생각보다 잘 읽히고 재밌는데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으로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하긴 했지만 이걸 또 어떻게 설명하고 해석하고 또 여러분들과 나누냐는 다른 문제니까 그것들은 제가 앞으로 계속 좀 며칠 남은 시간 동안 고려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테일한 말씀을 못 드리긴 하지만 아마 그런 것들은 이제 모임 때 말씀드릴 예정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이 작품 전반적으로 뿌려져 있는 묵시록적인 어떤 색채라고 할까요? 몰락해가는 마을과 그 마을의 주민들 사이의 갈등이라든지 또 그 사이에 어떤 등장하는 다른 인물과 그 인물을 또 엮이면서 다시 부풀려지는 감정들과 또 가라앉는 감정들, 이런 것들이 되게 치밀하게 묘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비록 서사적으로 재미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인물들 사이에 꼬여있는 그 양상들을 보는 게 무엇보다 즐거웠고요. 확실히 분위기가 어떤 독보적인 색채를 갖고 압도적인 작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상을 받으려면은, 노벨문학상을 이 정도 받으려면은 자기만의 색깔이 분명하고 자기가 드러낸 어떤 세계관의 어떤 그 타입이 뭔가 확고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이 작품을 읽으신 분들 힘들었다, 뭐 덮었다라고는 하시지만 분명히 와, 뭔가 독단적인 다른 작품의 다른 무엇과 좀 비교되기 어려운 분명한 그런 분위기가 있다. 이것만큼은 인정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생각보다 아예 못 읽을 정도 아니에요, 여러분. 뭐 재미있냐 재미없냐를 따지는 건 다른 <laughs> 문제이긴 하지만 작품 자체로 놓고 보자면은 문장들이나 이런 것들이 못 읽을 정도는 절대 아니고요. 의외로 또 어떤 부분은 전 후반부 되게 잘 읽히기도 했었습니다. 놀랍죠? 거짓말 같나요? 아, 거짓말 아니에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서 괜히 좀 부풀려서 생각하고 공포를 가지면 가질수록 더 실제보다 더 무섭게 보이기도 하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 라슬로의 사탄탱고, 아, 그 정도 아닙니다. 그렇게 무서워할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소문에 의하면 뱅카인 남작의 귀향이나 이런 다른 작품들은 무서워할 정도라고 하던데 그것들은 진짜 그냥 글자일 뿐이고 내가 뭘 읽고 있는 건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지경이라고 하던데 그건 뭐 저도 좀 두렵긴 하네요. 두려운 것은 두려워하는 게 맞긴 한데 요 정도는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다. 뭐 그럼에도 뭐 재미없다는 이유로 조금 뭐 우중충하다는 이유로 덮으시는 거 이해하긴 합니다. 그래도 저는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를 올해 가장 따끈따끈한 작가를 읽어봤다는 면에서 좀 의의를 두고 싶고요. 한번 모임 잘 준비해서 우리 이번 주 일요일에 또 쌀라쌀라 한번 잘 떠들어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번에 읽었던 네 번째 책이었고요. 사실 앞선 책들이 다 두껍긴 했어요. 기본적으로 오백 쪽에서 육백 쪽 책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이제 다섯 번째 책이 이번 달에 읽은 마지막 책인데 다섯 권밖에 안 읽었어? 얼마 못 읽었어요. 근데 그래도 앞에 것들이 조금 어렵기도 하고 뭔가 길었다 이런 것들이 정상참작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괜히 변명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사실 이 다섯 번째 책이 하... 좀 걱정이 되긴 해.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음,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최근에 베스트셀러였던 구병모 작가의 절창 어, 앞으로 이야기를 할 건데 혹시 구병모 작가를 좋아하세요? 절창 재미있게 읽으셨나요? 그러면 어, 아래 제가 시간 써놓을 테니까 스킵을 하시는 것도 약간 농담 반 진담 반이긴 한데 진담 쪽도 상당히 섞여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구병모 작가를 좋아하신다면은 스킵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서로를 위해서 좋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아 그래요. 책 먼저 보여드리죠. 오늘의 마지막 책은 구병모 작가의 절창입니다. 사실 이 책, 어, 제가 이제 베스트셀러 읽어본다 이야기했을 때 이 절창이 막 나왔을 때고 진짜 베스트셀러 일 위를 하면서 많이 팔렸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읽어봐달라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읽을까 말까 읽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처음에 솔직히 끌리지가 않았거든요. 저도 구병모 작가 작품 몇 권 읽어보긴 했는데 뭔가 느낌이 싹 오는 게 내가 좋아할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댓글에서 누군가 어, 아마 락서님이 안 좋아할 것 같긴 한데 라는 말을 해주셔서 아, 벌써 느낌 오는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읽어봐달라는 분들이 계시고, 어디 있어요? 빨리 나와요 지금. <laughs> 나와요 지금. 왜 나를 힘들게 만드는 거야. 근데 이제 뭐 어쨌든 제 선택에 의해서도 저도 베스트셀러 궁금하니까 구매를 해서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물론 어떤 이런 선입견을 갖고 책을 읽는다는 건 별로 좋은 일은 아니에요. 뭐 내가 아무리 안 좋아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읽을 필요는 없죠. 그래서 실제로 읽어봐서 판단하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아, 근데 실제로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꽤 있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작품에 대해서 제가 생각한 어떤 부분들이 좋았고 어떤 부분들이 아쉬웠고 이런 얘기를 해드릴까 하는데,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 가득이라는 거 꼭 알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작품을 공격하려는 건 아니라는 거, 제 개인적인 감상의 영역에서 뭐 나름의 근거를 갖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단 이 절창이란 작품은 장점 먼저 이야기할게요. 장점, 잘 읽혀요. 야, 나 어제 새벽 네 시까지 좀 마무리를 갑자기 하고 싶어서 한 새벽 두 시인가 세 시쯤에 펴가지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읽었는데 절반 정도 읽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장르 소설처럼 정말 페이지가 쑥쑥쑥 넘어가고 뭔가 서사적으로도 되게 어떤 도파민이 터지는 서사이기도 하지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하나 없고요. 뭔가 쉽게 말해서 페이지 잘 넘어가고 그냥 뭔가 복잡한 생각 없이 그냥 읽을 수 있는 작품, 계속해서 자극 주는 작품 이런 거 읽고 싶다 할 때에는 더없이 좋은 작품이라 이렇게 생각이 들긴 해요. 작품의 어떤 설정이 조금 흥미로운 부분이 있긴 한데, 이 작품의 어떤 여주인공과 남주인공이 크게 있고 화자가 따로 있긴 한데, 이 여주인공이 어린 시절에 보육원으로부터 자라서 뭔가 가난하고 뭐 교육을 받을 기회가 많진 않고, 그러나 약간 나름의 뚝심 있게 아주 뭐 올바르다란 느낌보다는 그래도 약간 자기 곤조 있게 그렇게 자라온 인물이란 말이죠. 그 인물이 어떤 이유로 보육원 행사에서 조금 인상이 험악해 보이지만 젊은 남자를 만나게 돼요. 약간은 복잡한 사건에, 복잡하다기보단 지저분한 사건에 휘말리면서. 근데 그 남자가 이제 남자 주인공인데 젊고 뭐 잘생겼겠죠? 키도 크고요. 근데 약간 조폭기가 보이긴 해요. 그러니까 뭔가 정상적인 일을 하는 거 같잖아. 무조건 불법적인 일을 하는, 실제로 나중에도 이제 그렇게 밝혀지긴 하지만, 그리고 되게 시니컬하고 책을 읽는 것 같아서 맨날 셰익스피어 이야기를 하면서도 뭔가 때로는 되게 말투 자체는 달콤할 때도 있는 나쁜 남자 스타일의 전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무조건 이런 남자는 셔츠를 입고 정장빨이 미치고 또 슈트빨이 미치긴 하는데 위에 단추 두 개쯤은 무조건 풀었을 것 같아. 그런 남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주는 뭔가 위축되어 있지만 그러나 좀 당당할 때도 있고 이쁘게 생긴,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는 무슨 그 웹툰과 웹소설의 어떤 전형을 보는 것 같으실 것 같은데, 제가 느낀 감상은 그렇기도 하고 실제로 작품의 전반적인 그 전개에 있어서 이 이미지로부터 캐릭터들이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남자 주인공도 그렇고 여자 주인공도 그렇고 뭔가 복잡한 캐릭터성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처음 보여준 그대로의 이미지가 쭉 가기도 합니다. 작품에서 남자 주인공이 불법적인 일을 하고 권력도 있고 돈도 많아요. 힘도 있고, 이 인물이 어떤 여자 주인공의 조금 미심적인 부분을 의심하면서 갑자기 감금을 해서 자기 옆에 두기 시작하거든요. 너 내가 점 찍었으니까 너 앞으로 내 옆에 있는 거야. 너 딴 데 못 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냥 납치를 한 거야. 근데 물론 여주인공이 갈 데도 없고 돈도 없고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긴 했는데 그래도 납치. 이게 말이 되나 싶긴 한데 뭐 이 세계 속에서 말이 되긴 합니다. 돈이 있고 힘이 있고 하니까. 아예 이 여자 주인공을 위해서 따로 막 공간도 마련하고 집도 아예 막 엄중하게 경비를 삼엄하게 하고, 사실 그러한 데에는 뭐 나름의 이유는 있긴 하지만 처음에는 좀 납득하기 어렵긴 해요. 이 여자 주인공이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식으로 이제 후반부에 계속 이제 언급이 되긴 하는데, 이 능력이라는 것이 물론 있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여자의 말로만 증명이 되는 것이기도 해서 어, 이거 하나 믿고 이렇게까지 투자를 한다고? 이렇게까지 위험한 납치 감금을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아이러니한 부분들도 있거든요. 작품의 시작 부분에 화자가 재미있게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건 여주인공이 아니라 화자의 입장에서 화자가 재미있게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신은 작품을 읽을 때 어린 시절에 소설 같은 걸 읽으면서도 동화를 읽으면서도 뭔가 핍진성이라고 해야 되나? 분명히 인물들이 다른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지 그런 것들이 너무 답답하게 느껴졌다. 마치 짜여진 대로만 움직이는 것 같고 분명히 다른 방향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배제하고 이야기하는 방식이 이해가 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이 작품을 읽으면서 딱 느낀 감정이 그 화자가 느낀 감정이에요. 조금 제 기준에서 뭐야? 왜? 왜 이렇게 하지? 납득이 가지 않는 부분들도 있기도 했었고, 또 때로는 너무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서 움직여서 그런 것들이 좀 새롭지 않은 부분들도 있기도 했었고요. 자, 첫 번째 제가 조금 거슬렸던 <laughs> 부분을 이야기해드리자면은, 스킵하셨죠? 스킵하셨죠? <laughs> 작가 좋아하시는 분들? 절창 재밌게 읽으신 분들? 자, 이런 부분이 있어요. 제가 이제 구십구 쪽인가 요쯤에 읽다가, 이게 물론 화자의 기억에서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화자와 여자 주인공이 나눈 대화 속에서 여자 주인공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신의 능력을 처음 알게 되었고 그때 감각이 어땠는지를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자 주인공이 상처를 만지면은 누군가의 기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설정이에요. 그래서 처음 이 기억을 알았을 때, 처음 이 능력을 알았을 때 묘사입니다. 어쨌든 체구도 완력도 불리한 나는 두 손을 다 써서 그자의 손목을 붙잡고 두 배의 압력으로 상처를 눌렀어. 망양체의 다발이 얽히고 신경섬유의 축삭돌기들이 부풀어 올라 나를 찢어놓기 일보 직전임에도 기묘한 고향감마저 들었는데, 그건 지옥의 하수도를 막 빠져나온 콜타르에 뛰어들어 오물범벅이 되는 것 같은 욕지기를 동반했어.
전 사실 이 문장 읽으면서 이미 약간 정신이 <laughs> 망양체의 다발이 얽히고 신경섬유의 축삭돌기들이 부풀어 올라 지옥의 하수도를 막 빠져나온 콜타르에 뛰어들어 오물범벅이 되는 것 같은, 여기서 일단 와 넘어가질 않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구병모 작가 스타일이기도 한데 만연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단어들이나 표현들을 되게 어렵고 생경하게 써요. 근데 의미 자체는 되게 쉽거든요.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대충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잖아요. 뭔가 되게 신경적으로 예민해졌고 뭔가 모든 것이 폭발해서 감정들이 들어왔다. 근데 그 감정이 결코 유쾌하지 않았고 오물범벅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이걸 표현하고자 하는 건데 그것들이 이제 망양체, 축삭돌기, 지옥의 하수도, 콜타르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는 거죠. 근데 그럴 수 있어요. 표현 자체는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이거를 납득할 수 없었던 제일 큰 이유는 이게 기본적으로 대화라는 거예요. 화자가 여자 주인공으로부터 분, 받는, 듣게 되는 대화 부분을 써놓은 건데 누군가가 나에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는데 신경섬유의 망양체의 다발과 축삭돌기를 이야기하면 나는 그 사람을 진짜 이상하게 쳐다볼 것 같거든요. 뭔, 뭐야 이거. 조심스럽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나는 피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 정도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여자 주인공은 보육원에서 기본적으로 자랐고요. 대학을 가지도 않았고 전문적인 의료 교육이나 의학계나 이런 데 꿈을 두고 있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 이게 일단 저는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걸리기 시작하니까 계속해서 다 걸리는 거예요. 사실 앞부분부터도 이런 부분들이 계속 나와요. 구병모 작가의 문장 스타일에서 뭔가 현실적으로는 절대 우리가 대화에서 쓸 것 같지 않은 표현들이나 되게 낯설고 기묘한 표현들이 계속해서 나와요. 근데 의미 자체는 쉽거든요. 뭐 이거를 이른바 낯설게 하는 기법으로서의 독자의 어떤 관심을 환기시키고 문학적인 어떤 장치로서 마련한 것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말한 대로 대화에서 일단 이런 것들을 썼고 캐릭터성이 이런데 그런 것들이 매치가 되지 않았고 그래서 납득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사실 뭐 말로 좀 어렵다고 했지 저는 왜 이렇게 썼는지를 알 수가 없긴 해. 뭐 이건 제 나름의 문학적인 부분에 있어서 판단이긴 합니다만 말씀드린 대로 작품의 전반에 이런 문장들이 가득하다 보니까 진짜 한 이 이후부터는 그냥 음, 쓱 넘기면서 읽긴 했었어요. 그리고 뭐 문장 자체도 뭐 서사 자체도 쓱 넘기면서 읽기에도 무방하기도 해서 페이지 넘기는 재미만 느끼면서 이제 이야기를 진행시켜갔죠. 나름 약간 스릴러처럼 뭐 추리도 들어가 있고 뭔가 어떤 밀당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사실 인물들 간의 관계나 서사의 전개 역시도 크게 예상을 벗어나진 않아요. 아까 말한 대로 나쁜 남자인 남주와 그 남주로부터 벗어나고 싶지만 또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관계, 벌써 머릿속에서 그려지는 장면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그대로 답보하긴 하거든요. 거기서 벗어나진 않고 화자와 관련돼서 뭐 반전적인 요소가 있다곤 하지만 뭐 그런 것들조차도 저에게는 크게 어떤 재미로 돌아오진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사실 남자 주인공 이름이 오원이고 여자 주인공 이름이 등장하진 않지만 이 인물들의 어떤 뒷배경, 특히 이 남자 주인공이 갖고 있는 뒷배경에 대한 이야기들, 왜 이렇게 여자 주인공에 집착하게 되는지, 어떤 비밀을 갖고 있는지, 마치 그런 것들을 많이 숨기고 있는 듯한 어떤 전개 속에서 마지막에 너무 그런 것들이 하나도 밝혀지지 않고 허무하게 좀 끝나버린 점 역시도 어제 새벽에 싹 읽으면서 어? 왜 이렇게 끝나지? 페이지가 왜 이거밖에 안 남았지? <laughs> 아닌데 아직 더 풀어나가야 된 이야기가 많은데 왜 이거밖에 안 남았지? 라는 느낌이 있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서 셰익스피어 이야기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셰익스피어를 뭔가 테마로 쓰긴 쓰셨나봐. 그래서인지 이 남자 주인공이 나쁜 일을 하면서도 자꾸 셰익스피어 대사를 써요. 뭐 교양 있다고도 볼 수는 있긴 하겠지만 사실 좀 재수없긴 하거든. 그래서 왜 이럴까? 꼭 셰익스피어 대사를 써야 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도 뭐 그런 것까지는 문학적인 부분에서 이해할 수 있었긴 했는데, 아무튼 여러모로 너무 클리셰적이고 대사도 좀 진부할 때가 있고 전개도 그렇고 상처로부터 기억을 읽는다는 설정 자체는 흥미로운 부분은 있지만 그 외의 모든 것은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 있었다. 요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기해놓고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사실 저도 몇 시간 만에 다 읽을 정도로 재미있게 빠르게 읽은 것은 사실이기도 한데 이렇게까지 좀 말을 하는 것이 좀 지나친 처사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근데 제 나름대로는 근거를 갖고 왜 이런 부분이 어색하게 느껴졌다, 이런 부분들이 좀 납득하기 어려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냥 읽었을 때 별로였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나름의 근거가 있는 게 맞잖아요. 또 누군가에겐 재미있는 작품이고 그분들에겐 또 나름의 이유를 갖고 좋은 작품으로 평가를 받을 수도 있는 거긴 하니까. 이래서 사실 그 북튜브 하면서 뭔가 살아있는 한국 작가 <laughs> 이야기를 하는 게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들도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뭐 제가 말한 것들이 지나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충분히 비판 가능한 지점들이기도 하고 오히려 되게 마일드한 비판이긴 해요. 아마 저처럼 느끼시는 분들이 적지 않으리라 생각이 들기도 하고 나름 읽자마자 바로 알 수 있는 지점들이기도 하고요. 네, 그럼에도 뭔가 아쉬운 소리 이런 거 하는 게 조금 익숙진 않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스킵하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던 거고, 아, 이게 자꾸 이야기하면 이야기할수록 수렁으로 빠지는 느낌이긴 한데 뭐 이렇게 합시다. 자, 아무튼 십일월에 책 다섯 권을 읽어보았고요. 음, 정신없이 읽은 책들, 또 어렵게 읽은 책들, 뭐 다양한 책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재미있게 들으셨을까요? 제가 지금 들어보면은 이렇게 권수로 따지면은 몇 권 안 되지만 나름의 두께가 좀 있잖아요. 그렇잖아. 이게 다섯 권인데도 불구하고 꽤 많거든요. 그래서 뭐 아주 부지런하게 읽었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예 탱자탱자 안 읽은 건 아니다, 이렇게 <laughs> 변명을 좀 드리고 싶고, 십이월 이제 코앞이잖아요. 일단 물론 이제 사탄탱고 모임부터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십이월도 한번 잘 읽어보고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니까 기념해서 또 읽고 뭐 읽고 한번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십일월 독서는 어떠셨나요? 잘 읽으실 수 있으셨을까요? 댓글에서 여러분들이 읽었던 십일월의 독서 이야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들어가시고 저는 또 다음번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락파! 하, 괜찮을까?